K리그 6회 우승에 빛나는 FC서울이 이번 시즌 또 한 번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30라운드 지금 이 FC서울에는 베테랑 선수들도 많고 또 유럽을 경험한 또 대단한 선수들도 많이 포진되어 있거든요. 자, 앞쪽으로 연결했습니다.
나상호
왼쪽 측면 나상호 반대쪽으로 연결 슛! 골!
들어갔어요.
선취골입니다.
조영욱입니다.
선취골! 네, 조영 선수가 최근 4경기 3골이었는데 오늘도 골을 기록하면서 최근에 무서운 질주를 이어갑니다.
야, 지금 1분도 되지 않았어요.
네,
아까 제가 딱 들어갈 때 시간을 보니까 한 50초 정도가 된 것 같은데 엄청나게 빠른 시간에 골이 터집니다.
그렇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선취골을 기록하면서 앞서가는 FC서울. 조영욱 선수의 발끝이 최근에 정말 무섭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기성용 선수가 뒤로 빠져 있고요.
올라갑니다. 자, 헤더 걷어낸 볼. 자, 기성용 슛!
기성용!
오!
우와!
이게 굴절되면서 들어갈 뻔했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을 얻고 있는 FC서울.
고요한 선수를 지금 기성용 선수와 함께 허리 쪽에 배치시켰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긴 패스 연결.
잘 봤어요.
조영욱 선수가 달려가면서 천천히 상대를 주시하면서 볼을 소유했습니다. 김상원이 앞으로 이동해 들어갑니다. 자, 조여 들어가고 있는 FC 서울의 수비인데요.
이거는 공간이 좀 나와요.
김상원. 자, 뒤쪽으로.
오히려 볼이 길게 터치가 된 상태에서 발을 넣었다는 거예요.
네.
김상호 선수가. 기성용 선수가
자, 골키퍼에게.
이태석의 왼발, 기성용의 오른발. 야, 또 약속이에요. 또 약속이에요.
앞쪽으로 연결했어요. 네. 자, 고요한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우와, 이게 골대예요.
감독 교체만으로도 선수단 분위기는 달라질 수 있죠.
자, 지금 가슴 쪽을 맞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약간의 밀당인 거죠.
다시 뒤로 기성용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서울의 압박이 굉장히 강해졌네요.
오, 자, 기성용 볼 뺏어냈습니다.
안 뺏기죠, 볼. 지금은 또 사이드에 빠졌지만 이태석 선수가 중앙으로 오게 되면 고요한 선수가 뒤를 커버하고 있어요.
수원FC 선수들에게는 좀 머리 아픈 존재겠군요.
맞습니다.
기성용.
짧은 기간에 뭔가 뭘 확 바꾼다는 건 쉽지는 않거든요.
그럼요.
예.
네. 자, 무릴로 선수가 들어가고 조유민 선수를 빼면서 후반전도 지금 빠르게 변화를 가져갔습니다.
네.
오스마르.
승부수예요.
기성용 선수도 오늘 최종 수비를 보호하고 또 올라갈 때에는 적극적으로 올라가면서 공격의 숫자를 더하고 있습니다. 김건웅이 오른쪽으로 정동호. 바로 라스를 겨냥했는데요. 기성용의 헤더.
마지막 라인을 하프라인 위쪽까지 끌어올렸네요.
엄청나게 공세적으로 지금 그래서 이제 골키퍼들이 이제 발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죠.
그래서 이제 네.
이태석 선수가 자, 볼을 잡고 기성용에게
아, 잘 돌았네요.
아우, 기성용 재치 있는 패스 연결입니다.
예.
정동호 선수가 라스에게, 자, 기성용의 헤더. 한승규의 패스 연결, 무릴로 두 명이 에워쌌는데 기성용이 오, 끊어냈어요.
야, 기성용 끊었어요.
자, 측면에서 많이 뛰어주고 있습니다. 자, 크로스 연결 살이 칠 수가 없겠습니다.
점점 우리 배성재 캐스터도 감독을 하면
말을 많이 하면서 짧게 주고 한승규!
오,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한승규!
기성용 맞고 블록됐네요.
네. 자, 이태석도 이제 19살의 어린 선수인데요.
네.
성남전에서 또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아무래도 김호곤 단장도 그렇고 김도윤 감독도 그렇고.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조상준 반대쪽으로 연결합니다. 라스 쪽으로. 하지만 자, 수비가 여유 있게 볼을 따냈습니다. 칼로세비치가 왼쪽으로 연결.
또 뒷공간이에요. 또 뒷공간이에요. 또 뒷공간이에요.
다시 왼쪽 옵사이드 라인입니다.
자, 빠집니다.
전력 질주합니다.
열렸어요.
나상호입니다. 나상호 슛!
기회입니다. 자, 또 들어갑니다.
골!
나상호예요.
나상호 2대0이 됐습니다.
완전히 FC 서울이 달라졌습니다.
네, 자, 전반 초반 확 달라진 FC 서울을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뭐 박견웅 골키퍼 최근에 멋진 선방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만 전혀 손을 쓸 수 없는 각도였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지금 아마 이태석 선수의 왼발 전진 패스가 아니었나 좀 보여요. 이태석 선수 정말 뒤쪽에서 볼을 너무 잘 뽑아주네요.
네,
이태석 선수의 포지셔닝을 오늘 보셔야 돼요.
네.
이게 이태석 선수가 빌드업을 하거나 공격을 할 때는 아예 미드필더 쪽으로 붙어버려요.
그러니까 측면에서 지금 라인 따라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공간을 좀 다르게 들어와요.
맞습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태석 선수의 지금 포지셔닝 계속 한번 보세요.
네.
오버랩을 쳐서 직진으로 올라갈 때가 있지만 안으로 접혀들어서 미드필더처럼 뛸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네.
예, 그 딱 수비수 앞에서 볼을 잡아놓고 전개하는.
자, 지금 등지고 잘 연결했는데요.
잘 뽑았는데요. 예, 앞쪽에 근처에 빨리, 지금도 보세요.
네.
이태석 선수의 포지션이 저기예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뛴단 말이에요.
자, 앞쪽으로 연결, 고요한 쪽으로.
자, 고요한.
그렇죠.
그다음에 현재는 야, 이태석 또 여기에요.
네. 지금 앞으로 남은 일정도 네. 자, 이태석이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또 저기예요.
중간에 다시 정동호, 네, 볼 뺏어냈어요.
이태석. 양동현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못 뛰는 것 좀 아쉽겠네요.
그렇죠. 네.
그때 약간 조금 부상의 모습이 있었었어요.
그렇죠.
예. 이태석.
자, 이태석, 앞쪽으로 연결합니다. 다시 뒤로.
이태석 선수가 지금 너무 잘해줘요.
네. technical area에서 이태석이 오니까 안익수 감독이 머리를 쓰다듬어줬어요. <laughs> 정동호. 정동호가 자, 여기서 방향을 360도 돌고 다시 크로스를 시도했는데 수비를 맞고 오스마르가 멀리 걷어냅니다. 자, 라스가 볼 뺏어냈습니다만 이태석. 오, 자, 경합 과정에서 다시 한승규 선수인데
아, 이태석 몸 많이 던지네요.
그러네요.
꼴찌에서 10위까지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예. 야,
네, 자, 이번엔 반칙이 선언됐군요.
출발하죠.
네, 정재영의 패스 연결, 김주엽이 들어갑니다.
야, 이거 잘 봤네요.
좋은 패스 연결입니다.
자, 수비를 앞에 두고 제쳐내고 자, 왼발로 띄워줬습니다. 자, 여기서 1대1 대결. 수비가 지금 네, 현혹되지 않죠. 자, 밀고 들어가다가 넘어졌는데요.
이태석 오늘 잘하는데요.
네,
마지막에 터치가 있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야, 근데 오늘 이태석 잘합니다. 앞섰던 경기도 그랬는데
바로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고, 자, 안익수 감독이 그 사이에 네, 이한범 선수를 불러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한범. 다 네임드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하나로 꿰 있지 못하니까 이것은 사실 패턴입니다.
네, 그렇죠.
예, 수원FC가 22세 카드 조상준을 좀 일찍 빼고 서울엔 또 오산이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라스 쪽으로 라스 슛!
넘어가요. 라세! 와, 몸을 던졌어요.
수비 맞고 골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네,
야, 이한범입니다. 와, 이한범이 따라가서 블록입니다.
네, 190의 장신인데 이 뭐 주력이 괜찮아요.
예.
라클란 잭슨의 자, 왼발 패스 연결. 아, 지금은 자, 가운데로 왼쪽에 지금 김상훈 들어갑니다.
자, 측면 잘 열었어요. 자, 김상원입니다.
잘 열어줬어. 김상훈 반대쪽.
기회요!
네, 이것도 지금 라스에게 연결되기 전에 끊어냈습니다. 전반 한 20분까지 지금 2대 0으로 앞설 때 이제 서울의 공세가 거셌다면,
이게 바로 제로톱을 쓸 때의 포지셔닝이죠.
그러니까 나상호와 조영욱이 벌렸다가 지금 들어가면서 네, 굉장히 효율적으로 플레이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시즌 데뷔해서 지금 이한범 선수도 많은 경기를 뛴 선수는 아닌데 오스마르 선수와 함께 최종 수비 라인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네.
반대쪽으로 긴 패스 정동호 바로 반대쪽 줍니다. 오, 오스마르, 자, 킥미스인데요.
비슷해요. 또! 근데 유럽에서 또 매니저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것은 관리한다는 의미로 멘탈을 포함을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이거 소유할 수 있나요?
좋아요.
오, 바로 라스에게.
살렸어요. 좋은 연결.
자, 지금 태클로.
그런 선수가 좀 필요한 거 아니냐.
그렇죠.
그런 어떤 헌신이나 이런 걸 좀 바랐었는데
네.
또 빠져요. 또 빠져요. 좋아요.
자, 왼쪽에서 파고드는데요.
좋아요. 좀 길어요. 더.
김승준 반대쪽.
일단 앞서서 경기에서 성남이 인천을 잡으면서 좀 더 그리고 오늘 또 기록적으로는 나상호 선수가 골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저 볼까요?
무릴로. 자, 왼쪽에서 툭 치고 자, 코너킥 걸었습니다.
네.
자, 최근 몰라보게 달라진 수원FC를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오늘 내용도 결과도 많이 달라진 안익수 감독 교체 효과를 제대로 대본 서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